들어갈게. 자, 제일 먼저 생각할 게 이런 겁니다. 두 원의 위치관계라는 게, 자, 해봐. 원 그려봐, 두 개. 이렇게 될 때가 있을 거야. 그치? 그럼 얘는 뭐다? 두 원이 만나, 안 만나? 안 만난다는 뜻이야. 근데 항상 생각할 게 두 원과 원의 중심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D라고 약속합니다, 이제. 됐지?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을 R1이라고 하고 여기 반지름을 R2라고 이렇게 한다면 됐습니까? 야, 이거 보면 딱 뭔가 알 수 있지 않겠냐? 누구하고 <clears throat> D하고 누구를 비교해봐. R1과 R2를 뭐 하더라도 더하더라도 누가 더 커버리지? D가 더 커버리는 거야. 됐지? 그래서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자, 누가 나한테 야, 너 나 만나면 D죠? 그래서 D가 있습니다. D. 그치? 그래서 D가 더 크면 두 원은 만나 안 만나? 안 만난다는 소리야. 이해되셨습니까? 되냐? 다음. <clears throat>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 수 있을까? 요렇게 바깥에서 만날 수도 있지 않겠냐? 그지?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원이 점점 점점 이쪽으로 가까이 간다고 생각하자고. 어? 그럼 여기는 뭐가 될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뭐다? D. 여기가 R1, R2지. 그치? D는 뭐다? R1 플러스 R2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냐? 그러면 이 원은 만나긴 만나는데 어디서 만나냐? 바깥에서 만나지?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 한다고 한다? 외접한다고 하는 거야. 두 원이. 됐지? 바깥에서 만난다. 그 말이었다고. 됐나? 됐습니까? 그래서 두 원이 외접하면 누구다? 누구는? D는 누구다? R1 플러스 R2입니다. 이렇게 한다는 거야. 이게 됐냐 안 됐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될 수 있을까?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올 수가 있겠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되고 요렇게. 아, 몇 점에서 만나니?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럼 잘 봐봐. 니들이 생각해봐. 여기가 D가 이렇게 있고 요렇게 되고 D야. 됐냐? 그런데 얘는 분명히 얘가 누구지? R1이지. 얘가 누구고? R2라고 이렇게. 됐습니까? 됐니? 그래서 어떤 관계를 알 수 있겠냐? D하고 누구 두 개 더한 것은 R1과 R2를 더한 것은 얘가 더 클 거 아니야, 당연히. 됐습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적어놓으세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원이 또 만나는데 어디서 만날 수도 있을까? 요렇게 만날 수도 있다는 거야. 요렇게. 됐니? 그럼 얘는 만났다 그래서 먼저 적어놓을까? 내접한다고 말을 하는 거야. 이해됐냐? 근데 여기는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선생님 여기다 그림을 한번 좀 크게 다시 한번 해주고 여기다 적을게. 요렇게 돼. 크게. 요거 하고 이렇게 돼 있대. 그러면 요 조그만 원의 중심이 파랭이고 요 큰 원의 중심이 빨갱이야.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요게 바로 누가 될까? D가 될 거라고 이렇게. 됐지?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그런데 봐봐. 야, 이 빨갱이의 반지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그지? 그 다음에 파랭이의 반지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그럼 그걸 뭐 해버리면? 빼버린 게 D가 될 거 아니야. 이해됐지? 그래서 여기 대충 해놓자. 얘가 R1이고 얘가 R2라 이렇게 한다면 D는 누가 된다? R1 마이너스 얼마? R2보다 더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이 말이라고. 이해되겠냐? 근데 R1, R2는 혹시 누가 뭔지 모르냐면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주면 됩니다. 양수니까. 그런데 또 얘 표현을 어떻게도 하냐면 이렇게도 합니다. R1 마이너스 R2 이렇게 물결무늬로 해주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라 이 말이야. 그냥. 이해됐니? 그러면 봐. 이렇게 본 다음에 이 그림을 다시 봤더니 자, 요 D는 분명히 얘보다는 작아야 되지. 근데 당연히 이 뺀 거보다는 어때야 되지? 커야 된다고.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날 때는 반지름의 차보다는 크고 반지름의 합보다는 어떻다? 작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해되셨습니까? 이제 그 다음에 먼저 여기 내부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 이제 이렇게 만약에 내부에 있다면 니들이 만들어봐. 얘는 그림 안 그릴 거야. 누구는? D는 누구보다도 R1 마이너스 R2보다도 어떻다? 작다 이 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다시 봐. D 입장에서 봐봐. D 입장에서. 두 개를 더한 거보다 크면 어떻다고? 안 만나. 됐습니까? 두 개를 더한 거 같으면 뭐 한다? 외접한다고 대답하면서 해. 그 다음에 두 개를 더한 거보다는 작고 뺀 거보다 크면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이고 뺀 거하고 같으면 내접하는 거야. 그 다음에 뺀 거보다 작으면 안에 있다라고 기억하면 돼. 이해됐니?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걸까? 박스 쳐놔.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온 형태가 외접하는 경우와 내접하는 경우가 가장 자주 나오고 얘는 또 조금 더 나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이해됐습니까? 됐니? 자, 그러면 밑에 쪽으로 가봅시다. 문제 한번 보고 할까? 자, 1번 문제가 두 원에 뭐 물어봤니? 위치관계. 아, 그럼 그 말은 무슨 말일까? 불러봐. 뭐 할까? 외접하니? 또는 뭐다? 내접하니? 또는 뭐다? 이 사이에 있으면 D가 몇 점에서? 두 점에서 만나니? 또는 안 만나니? 안 만나는 경우도 두 가지 사실은 완전히 안에 들어가는 경우야. 그래서 뭐부터 보냐면, 자, 물어보자. 첫 번째 O를 봤습니다. 중심 몇 콤마면? 0,0. 반지름 R1이라고 할까? 얘는 얼마고? 3. 두 번째 원의 중심 같이 말하자. 몇 콤마 몇? 마이너스 2,3. 반지름 R은 2다. 이렇게. 헷갈리면 안 돼. 4 아니야. 그래놓고 뭐만 구하면 된다고? 두 점 사이의 거리 D만 한번 구해봅시다. 루트 여기 불러. X차의 제곱이니까 얼마? 4. 같이 하자. 플러스 9. 그럼 얼마가 되니 얘가? 루트 얼마다? 13이다. 이렇게 되는 거 맞겠냐? 됐니? 근데 봐봐. 여기 그러면 R1과 R2를 봤더니 두 개 합은 얼마니? R1 플러스 R2는 얼마고? 5냐? 어? 얘보다는 커 작어? 작어. 그지? D가 D 입장에서 보는 거야. 그 다음에 R1에서 R2를 뺀 것이 얼마지? 1이지. 얘보다는 어때? 커.
다시 봐. 요 D 입장에서 봤더니 루트 13이 누구보다는 크고 R1 마이너스 R2보다는 크고 R1 플러스 R2보다는 작잖아. 됐어? 축하게 만들자고. 얘는 몇 점에서 만난다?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된다고. 이해 됐겠니? 자, 다음 것도 연습하자 우리. 계속 말해줘. 그래야지 돼. 시작하자. 얘 불러줄래? 하나는 중심이 몇 컴마 몇? 마이너스 2, 0. 반지름은 R1이라고 하자. 3. 또 하나는 중심이 2, 그렇지. 대답해줘. 그 다음 R2는 2. 됐습니까? 그럼 여기는 이거부터 해놓을까? 두 개 더한 것은 얼마고? R1 플러스 R2는 얼마고? 5가 되고, 그 다음 또 하나 R1 마이너스 R2는 얼마다? 1이 되는 거야. 아하이요. 그러면 이제 뭐만 구하면 되니? D 구할게. 자, 해볼까? 이거 차이 얼마지? 제곱하면 16 플러스 얼마? 어이구, 얼마 얘가? 5, 5네, 5. 됐지? 그럼 두 번째는 어떤 관계이니? 누구하고? D하고 R1 플러스 R2가 어떻다고? 같다고. 오케이. 얘는 외적. 됐습니까? 한 점에서 만난다고 기억하면 됩니다. 다음 봅시다. 세 번째. 자, 빨리 가자. 중심. 마오, 3. 반지름. 2. 여기는 중심. 마1, 마오. 반지름. 5. 오케이. 야, 여기 반지름의 길이 얼마와? 5. 5와. 이거 반지름이 같지? 그럼 뭐야? X축의 평행이 뭐야? X축에 뭐 해야 돼? 접한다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진짜. 하나씩 기억하자니까? 다시 해볼까, 그러면? 반지름 여기는 얼마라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지. 됐냐? 근데 반지름 5짜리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다시 적어놔. 아유, 진짜. X축에 뭐하다? 접한다. 어떨 때 X축에 접한다 그랬니? 불러봐. Y의 절대값과 누가? 반지름이 같으면. 자, 그럼 들어가자. 여기는 일단 R1 플러스 R2는 얼마가 되고? 7이 되고, R1 마이너스 R2는 얼마가 됐다? 아, 3, 3. 양수라고 항상. 아씨. 큰 거에 작은 거 뺀다고. 자, D 구합시다. D 출발. 루트. X차 얼마니? 16. 그치? Y차는 8이니까. 64냐? 얼마야? 맞냐? 80? 맞냐? 맞지?
8, 63 맞다. 얼마다? 80이야. 됐습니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 얘 제곱해봤자 얼마밖에 안 돼? 49밖에 안 돼. 아, 그럼 요 D는 누구보다? R1 플러스 R2보다 더 어때버려? 커버려. 됐습니까? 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두 점이 만나지 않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지, 이렇게. 이게 됐습니까? 됐습니다. 자, 그럼 밑에 것도 봐보자. 먼저 보고 할게. 자, 해석해볼까, 우리? 얘는 어떻게, 야, 이건 무슨 형이야? 일반형. 그렇지. 그럼 바꿔보자. 첫 번째, O는 어떻게 되니? 불러줘. X제곱, 같이 하자. 플러스 Y제곱 이퀄 얼마? 4. 자, 그 다음에 O prime 구해야 되겠지. 그치? 여기도 바꿔줄까? 얼마가 된다? 같이 해줘. X제곱 플러스 얼마? 20x 플러스 100 마이너스 100 플러스 y의 제곱 이퀄 빵이지. 그 정리했더니 얼마가 되니? X 플러스 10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얼마다? 10 이렇게 됐겠, 아, 미안해. 100 이렇게 됐겠네. 됐죠? 자, 해볼까? 중심 몇 컴마 몇? 0, 0 반지름 2. 중심 마이너스 10, 얼마? 0 반지름 10. 두 번째 호는 요거의 크기와 요거의 크기가 같이 절대값을 씌우면, 즉 절대값 x와, 다시 한번 적을까? 절대값 x와 반지름 yr이 같다면 무슨 축에 접한다? Y축에 접한다. 이거 좀 기억 반드시 좀 해줘. 되냐? 살짝 지울게. 자, 해볼까? R1 플러스 R2는 얼마가 됐고? 12가 됐고, 그 다음 얼마는? R1 마이너스 R2는 얼마가 됐니? 8이 됐겠네. 자, 그럼 두 점 사이, 아유, 두 점 사이 거리 얼마예요, 그냥? 10이네. 됐습니까? 그럼 몇 점에서 만난다, 그냥? 두 점에서 뭐 이런 식으로 만나겠다. 이렇게 해줄 수 있겠지. 이해되셨냐? 오케이. 왜 연습한 거니까 차분하게 다시 연습하자. 자, 여기도 바로 바꿀까? 5부터 시작하자. 어우, 시작하자. X제곱 플러스 얼마다? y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오케이. 들어갈까? X의 제곱 플러스 얼마다? Y 플러스 2의 제곱 이꼴 25. 자, 적고 갈까? 여기는 중심 몇 컴마 몇? 0, 마이너스 2. 반지름 5. 자, 두 번째 해봅시다. 5 프라임 들어갑시다. 시작하자. 바로 되있니 여기는? X 플러스 얼마에? 1의 제곱. 됐습니까? 자, 그러면 봐. 요거 두 개 가지고 만들었고, 그 다음 플러스 누가 있어야 되고, y 제곱이 있겠지. 됐니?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하면 얼마지 그냥? 1인데 누가 돼야 돼 원래? 마이너스 3이란 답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뭐다? 마이너스 4 이꼴 0. 그래서 넘기면 플러스 4가 됐겠네.
괜찮겠냐? 여기 중심 얼마다? 마이너스 1,0의 반지름 2짜리네. 됐죠? 그래서 첫 번째 R1 플러스 R2는 얼마가 되고? 7이 됐을 거고 R1 마이너스 R2는 얼마가 됐다? 3이 됐겠네. 됐습니까? 자, 그럼 거리 D 구해볼까? 거리 D는 루트 이것 제곱 얼마? 1 플러스 얼마가 되니? 4가 돼서 루트 얼마다? 5. 어휴, 야, 그럼 봐봐. 야, 루트 5는 얘보다 더 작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D가 누구보다도 작아버린다고? R1 마이너스 R2보다 작아버린다고. 그럼 어떻게 된다고 그랬지, 아까? 요렇게 원 안에 완벽하게 들어갔다 이 말이라 그랬지. 됐나? 자, 그러면 일단 내용 정리하고 다시 내려옵시다. 자, 우리가 두 원 사이의 위치 관계를 구하려면 일단 무슨 형으로 바꿔놔야 될까? 그렇지. 표준형으로 바꾼 다음에 계산하자고. 표준형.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누가 있었지? D가 있었지. D는 뭐다? 중심 간의 거리지. 중심 거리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누구하고 비교한다? R 플러스 R. R1 플러스 R2 또는 R1 마이너스 R2. 얘는 큰 거 작은 거 뺀 거야. 이렇게 비교한다고. 그럼 해볼까? 여기 D 동그라미 항상 D 입장에서 봐. D가 크면 뭐다? 다시 놔봐. 뭐라고? D가 크면 뒤질래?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그래서 얘는 안 맞나. 다음 요거 별표 쳐놔. 외접하면 D는 R 플러스 R 프라임이다. 그 다음 요거 별표 쳐놔. 내접하면 D는 R 마이너스 R 프라임이다. 그 다음에 두 점에서 만나면 항상 얘하고 얘를 기준 잡는 거야. 그래서 사이에 있다. 그지? 그 다음에 D가 뺀 거보다 작은 완전히 내부에 있다는 거야. 됐어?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옛날엔 자주 나왔거든? 두 원의 중심이 같다. 얘를 우리가 동심원이라고 그럽니다. 동심. 이 동심이 그게 아니야. 나뭇가지의 그런 동심이 아니라 같은 원의 중심이라 그래서 동심이야. 이해됐냐? 오케이. 자, 그럼 다시 내려갑시다. 아까 거 하나만 더 마무리해버리고. 3번 봐볼까요? 야, 이제 우리 좀 멋있게 바꿀까, 이제? 계속 이렇게 하니까 힘드니까 쌤 봐봐. 야, 이거 봐봐. 얘하고 얘 보이지? 그치? 얘를 완전히 바로 바꿀 겁니다. 그럴 때 이렇게 한번 적어놓을래? 완제식으로 바꿀 때. 이거 몰라도 상관없는데 조금 시간이 절약됩니다. 바꿀 때 x 플러스 2a분의 b가 온다. 이거의 제곱이다. 이렇게 한번만 적어놓으세요. 됐지? 이것도 사실 공식인데 선생님 한 번에 이거 해준 적 없습니다. 그냥. 예? 사실 이거 몰라도 상관없다 그랬습니다. 됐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오면 선생님이 반드시 외로울 건데 얘는 차이 별로 안 나. 길어봤자 한 20초? 이 정도 초밖에 안 난다고. 됐지? 그래도 우리가 좀 멋있게 한번 해보자. 자, 이거 선생님 어떻게 한다? 요거 두 개 봐봐. 식 불러봐. X 뭐의 제곱이겠지. 근데 여기는 누가 온다고 항상? 2a분의 b가 와.
그럼 여기서 A값 얼마지? 1. B값 얼마야? 마이너스 2지. 그러니까 얼마가 온다? 마이너스 2가 올 거야. 그럼 이렇게 해놔. 플러스 두 번째는 Y. 아니야, 뭐야. 미안해. 1이지. 2a분의 B였으니까 1. 두 번째는 요거의 제곱이면 여기는 누가 온다고 똑같이? 2a분의니까 몇 분의? 2분의. B니까 얼마다? 마이너스 4겠지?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가 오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래놓고 만들어 볼래요? 요거 제곱하면 얼마냐? 1. 요거 제곱하면 4지. 그럼 전체가 얼마지, 지금? 5잖아. 근데 나는 답이 얼마가 돼야 돼? 4가 돼야 돼. 그럼 누가 필요해? 마이너스 1만 더 있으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바꿔도 된다고. 몰라도 돼? 이제 자기가 나중에 학교에서는 이렇게 많이 하실 거야. 혹시 몰라서 해놓은 거야. 그 정리해볼까? 여기다 적을까? 5는 누가 된다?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얼마가 되겠냐? y 마이너스 2의 제곱이 얼마다? 1이다. 이렇게 됐을 거라고. 됐습니까? 자, 여기도 바로 해볼까? 시작해봐. 여기는 x 뭐의 제곱이다? 2a분의 b니까 얼마다? 플러스 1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y 또 제곱입니다. 여기도 2a분의 b는 누구의 제곱이니? 4의 제곱이 됐겠네. 이렇게. 괜찮겠냐? 오케이. 그럼 여기 계산해볼까? 여기 누구고? 1. 여기 얼마? 16. 그럼 마이너스 얼마가 있어야 돼? 17이 있어야지 같아지겠지. 원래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그래서 5'은 누가 된다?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4의 제곱이 얼마다? 17이다. 이렇게 생기면 되겠니? 자, 마지막 확인합시다. 이제. 자, R1 하나 얼마고? 1. 아이고, 이거 좀 짜증난다. 얘가 얼마가 되지? 루트 17이라는 거야. 됐습니까? 자, 확인할까? R1 플러스 R2는 얼마가 되겠니? 루트 17 플러스 1이 될 거고, R1 마이너스 R2는 얼마가 되겠니? 루트 17 마이너스 1이 됐겠네. 이게 되냐, 여기까지? 그 다음에 D 한번 구해볼까? D는 중심 몇 컴마 몇? 1,2. 또 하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맞냐? 되니? 출발. X차의 제곱이니까 4 플러스 Y차의 제곱은 36이지. 그래서 루트 얼마다? 40이 됐대. 이해됐냐? 그럼 확인해볼까? 야, 얘가 몇 점 얼마 얼마지? 얘는? 17은? 4점 얼마 얼마지? 더하니까 얘는 몇 점 얼마 얼마? 5점 얼마 얼마. 루트 40은 6점 얼마 얼마야. 이해됐지? 아, 그래서 누가 더 커버리냐? D가 R1 플러스 R2보다 더 커버리네? 그럼 어떤 관계다? 완벽하게 떨어졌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이제 마무리합시다. 개념 메모리 마무리. 자, 박스 쳐놔. 외접하면 누구다? 됐지? R1 플러스 R2고 다음 또 뭐 하면? 내접하면 R1 마이너스 R2다. 그치? 그 다음 또 자주 쓰이는 게 몇 점에서 만나면? 두 점에서 만나면 그 사이에 있어야 한다는 것까지.